여기에 해결 방안이 뭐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이 세입의 비중을 줄여야죠. 이거 줄여야죠. 답이 굉장히 간단한 곳에 있습니다. 이 세입에 대한 배분을 좀 더 명확하게 분산시켜줘야 된다. 누가 이거 집을 삽니까? 지금 거래량이 역대 최저치입니다. 이게 막혀있는 수준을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기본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지금 현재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측에서 종부세와 재산세에 대한 여러가지 경감 대책을 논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 정도가 돼서 취임하는 시기에 맞춰 아마도 이 경감 대책에 대한 여러가지 방안 대책을 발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대표적인 경감 대책으로서는 이 이 년 전 공시가격, 이천이십 년 시기의 공시가격으로 다시 환원시키겠다라는 내용이 주요 내용으로 담겨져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다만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딜레마가 어, 있다라고 합니다. 어떤 딜레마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 뒤에 가서 판서를 통해서 거기에 따른 해답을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올해 재산세 경감 방안을 마련 중인 가운데 지방자치단체의 세수 감소에 공시가격이 없는 이 신규 주택이 막판 변수가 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윤석열 당선인의 공약대로 이 년 전 공시가격 기준으로 보유세를 책정하려면 이천십구 년 이후 새로 지어진 약 사십에서 오십만 가구는 공시가격이 없는 미등기 아파트로 향후 논란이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자, 아울러 다주택자 종부세도 올해 경감하게 되면 이를 교부세로 받고 있는 지자체의 재원이 이중 삼중으로 감소되어 인수위의 고민이 깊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공시가격을 이천이십 년 수준으로 다시 환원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공시가격이 나, 낮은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재산세와 그리고 종부세에 대한 세수 확보가 더 감소될 수 있다라는 주요 어, 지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인수위와 정부 등에 따르면 이 행정안전부와 올해 주택부 재산세 경감 대책을 논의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인수위는 문재인 정부 이전 수준의 보유세 환원을 목표로 올해 재산세와 종부세 부담을 낮추는 세부 방안을 조만간 발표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재산세는 올해 유월 일일 주택 보유자 기준으로 칠월 달에 부과되기 때문에 늦어도 다음 달 안에는 구체적인 방안이 확정되어야 한다라고 밝힌 상황입니다. 자, 인수위가 두 번째로 해결해야 할 과제는 지자체 재원 감소라고 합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이 아닌 이천이십 년 공시가격 기준으로 올해 재산세와 종부세를 산정하면 각각 삼천구백억 원, 천억 원 정도의 세수가 감소할 것으로 추산이 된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는 일 가구 일 주택자에 한해서라고 합니다. 어, 다주택자의 종부세 중과가 훨씬 더 어, 높죠. 그거는 또 제외한 내용입니다. 자, 지난해 주택분 재산세는 총 오조 천구백육십칠억 원으로 전년 대비 약 사천팔백팔십오억 원 정도 줄었다라고 합니다. 이는 일 가구 일 주택자 중에서 공시가격 구억 원 이하에 대해 세금을 깎아주는 특례 세율을 적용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공시가격을 이 년 전으로 돌리는데 세율도 이 년 전보다 절반가량 낮아지기 때문에 이중으로 재산세가 줄어든다라는 고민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윤석열 당선인의 공약대로 다주택자에 대해서도 종부세를 감면해 줄 경우 지방의 재원이 줄게 된다라고 합니다. 이 종부세는 국세청이 걷어들이는 국세지만 서울 강남 권역에서 대부분 걷어들여 지방의 교부세로 뿌려지고 있는데 종부세의 대부분은 일 주택자보다 다주택자가 낸다. 이들 다주택자의 종부세를 낮추면 일부 지방의 재원이 대폭 줄어들 것으로 추산이 되기 때문에 고민 걱정이 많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 대한 제가 반박 논리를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가서 판소를 통해서 여기에 대한 풀이를 여러분들이 좀 더 알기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유세를 산정하는 데 있어 기준이 되는 이 공시가격을 이천이십 년 수준으로 환원시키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지금 이천이십이 년 공시가격 열람이 가능한데요. 올해의 공시가격이 아닌 이천이십 년 시기의 공시가격으로 다시 적용해서 종부세와 보유세를 산정하겠다라고 밝힌 상황입니다. 자, 이미 문재인 정부에서 종부세에 대한 공시가격 수준을 이천이십일 년 작년으로 환원시켜서 적용하겠다라고 밝힌 상황인데, 이거는 일 주택 또는 일시적 이 주택자만 적용하는 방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윤석열 당선인은 이 종부세뿐만 아니라 재산세까지도 함께 공시가격을 이천이십일 년 작년이 아닌 이천이십이 년 재작년 수준으로 공시가격을 다시 돌려놓겠다라고 얘기한 건데, 이거는 다주택자도 포함이 되는 겁니다. 다주택자. 자, 따라서 이렇게 공시가격을 재작년 수준으로 돌리게 된다면 재산세와 종부세에 대한 세수 확보가 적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딜레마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그 딜레마는 첫 번째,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 미등기 되어 있는 아파트가 많습니다. 이렇게 미등기 되어 있는 아파트는 지금 현재 공시가격이 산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도 공시가격이 나와 있지 않은데 이 년 전, 재작년에 공시가격을 어떻게 대입시킬 거냐에 대한 딜레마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보통 이렇게 미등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행정 절차, 그리고 분담금에 대한 절차, 또 여러 가지 보존 등기하는데 세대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시간적인 소요가 굉장히 깁니다. 한 일 년에서 많게는 이 년을 넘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이렇게 그러면 미등기 되어 있는 아파트들은 지금까지 종부세와 재산세를 한 푼 내지 않았던 거냐? 그건 아닙니다. 자, 이런 미등기 아파트는 한국부동산원에서 매년 미공시 자료를 어, 산정합니다. 미공시 자료. 자, 이거는 자체적으로 본인들이 여러 가지 자료를 수집해서 산정을 하는데요. 이 미공시 자료는 주변 신축의 시세, 그리고 매매 사례가에 또는 감정가, 이런 기준으로 삼아서 이제 한국부동산원에서 이 준공시가격, 열람이 불가능한 본인 자체적으로 그냥 산정하는 준공시가격이 있거든요. 그걸 대입해서 종부세와 재산세를 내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런 미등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준공시가격 산정으로 종부세를 내왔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천이십 년 수준의 미등기 났던 아파트의 종부세 기준에서 대입해서 우리가 산정을 하면 어려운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보유세에 대한 세수 감소로 인해서 결국 지방자치단체의 지방재원이 감소될 수 있다. 여기에 대한 우려 심리가 굉장히 크다라고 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실제로 과연 그럴까요? 네, 맞습니다. 지방재원이 당연히 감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지방재원의 이 교부세, 이 교부세의 종부세는 전액 전부 다 지방자치단체의 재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해결 방안이 아예 없습니까? 라고 한다면 해결 방안이 당연히 많죠. 그 해결 방안은 우리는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좀 알기 쉽게끔 제가 조금 간단하게 풀어드린다면, 자, 우선 국가에서 나오는 재원을 크게 보자면 두 가지 형태에서 나오게 됩니다. 어, 중앙정부에서 나오는 국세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에서 나오는 지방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국민들이 세금을 내는데 세금을 많이 나오는 곳에서 국세로 가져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국세에서는 두 가지로 나오는데 국민들이 가장 많이 낼 수 있는 세금이 뭘까요?
소득이죠. 소득은 계속적으로 증가되기 때문에 소득세를 국세로 많이 가져갑니다. 그리고 또 소비, 국민들은 매년 소비를 하죠. 그래서 소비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세금을 국세로 활용을 하고요. 또 지방세 같은 경우에는 재산에서 나오는 세금을 가져갑니다. 근데 재산은 큰 변동이 없죠. 위에 소득과 소비에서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반면에 재산은 한정적이다. 그래서 사실 지방자치단체에서 가져가는 재원 자체가 사실상 국세보다는 굉장히 좀 적은 재원을 활용할 수밖에 없고요. 또 이렇게 소득에서 나오는 세금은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소득세, 그리고 법인체에서 나오는 법인세, 그리고 증여세, 상속세, 그리고 종부세, 이런 세금들이 소득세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소득에 포함되는 거고, 또 소비에서 나오는 세금은 여러분들이 물건을, 상품을 살 때마다 십 퍼센트씩 내는 이 부가가치세가 있을 수 있고요. 또 많이 사용하는, 많이 매일 뭐 드시는 주류, 어, 주류에서 나오는 주류세가 있을 수 있고, 또 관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소비에서 대표적인 어, 세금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지방세에서 나오는 이 재산에 나오는 세금은 재산세, 주민세, 취득세, 등록세, 지방소득세가 있습니다. 이 지방소득세는 여러분들이 소득세의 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또 내시죠. 거기에 따른 지방소득세는 지방재원으로 들어가는 세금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종부세와 재산세에 대한 공시가격을 재작년 수준으로 다시 환원한다면 이 재산세와 종부세가 어, 작년보다 훨씬 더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줄어들면 국세와 지방세에서 걷어들이는 세수가 감소될 수밖에 없겠죠. 여기에 대한 딜레마가 있을 수 있다라는 고민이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딜레마가 있을 수 없습니다. 바꾸면 되는 거예요. 바꾸면. 자, 지금 가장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 이 국세에서 걷어들이는 이 세입, 이 세입이요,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에 반해 지방자치단체에서 걷어들이는 세입은 이십 퍼센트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세입의 비중도 굉장히 불균형으로 재정 불균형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세출 자체가 국세에선 중앙정부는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세출이. 이에 반해 지방자치단체의 세출은 거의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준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들어오는 세수보다 나가는 세출이 훨씬 더 많다라는 얘기죠. 이러니까 자꾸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는 거죠. 이러니까 지금 현재 중앙정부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가 재정 불균형 현상으로 엄청나게 벌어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에 해결 방안이 뭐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이 세입의 비중을 줄여야죠. 이거 줄여야죠. 이거 충분히 줄일 수 있는 문제입니다. 어차피 세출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 줄여서 이 지방자치단체의 세입을 늘려줘야 된다. 늘려줘야 된다. 답이 굉장히 간단한 곳에 있습니다. 이 세입에 대한 배분을 좀 더 명확하게 분산시켜줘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자, 이렇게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이 들어오는 세입이 적다 보니까 이 중앙정부에서 이 지방자치단체에 지방교부세라는 걸 지원을 해줍니다. 지방교부세. 이 지방교부세는 대표적으로 종부세 전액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담배세가 있어요. 이 담배세는 지금 현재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여기에 내국세가 있습니다. 내국세. 이 내국세는 십구 점 이사 퍼센트예요. 담배세는 사십오 퍼센트고요. 종부세는 전액입니다. 자, 그러면 해결 방안이 뭐가 있을까라고 봤을 때 이 내국세라는 건요, 관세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세금에 다 부과되는 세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담배세는 여러분들이 담배 사실 때 담배에 포함된 세금이 담배세다. 이것도 기존에 이십 퍼센트였는데 법이 바뀌었습니다. 이 지방교부세법이 개정이 돼서 사십오 퍼센트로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서민들만 계속적으로 죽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또 답안이 뭐가 있냐라고 봤을 때 이 내국세를 늘리면 되는 겁니다. 이거 내국세를. 이거 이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늘려줘야 된다, 이거. 자, 지금 내국세를 이십오 퍼센트로 늘릴 경우에 이 늘어나는 세입 자체가 약 십오조 원이 늘어납니다. 십오조 원. 그런데 종부세, 이 종부세 전에 일 년에 약 오조 원 정도가 걷어들여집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에서 오조 원 정도 걷어들였습니다. 오조 원. 이거 오조 원인데 이 종부세 없애도요, 이 내국세를 이십오 퍼센트만 올려도 약 십오조 원 정도가 추가적으로 세수를 확보할 수 있다. 그럼 이거 종부세 없애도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니, 종부세 없었던 시절에는 그러면 어떻게 지방자치단체에 재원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엠비 정권 때도 이 종부세 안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거? 종부세를 내지 않아도 이 내국세만 걷어들이고 내국세만 더 늘려준다면 세수가 더 늘어나는 구조라고요. 여기에 지금 현재 지방자치단체의 재원이 뭡니까? 지방세죠. 지방세 뭐예요? 취득세 등록세예요. 취득세 등록세. 이 취등록세에 대한 부분, 그리고 지방소득세에 대한 부분을 지금 엄청나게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이걸 걷어들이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취등록세에 대한 중과제도, 지금 이 주택자 같은 경우에 조정대상 지역에 팔 점 사 퍼센트의 삼 주택은 십이 점 사 퍼센트입니다. 누가 이거 집을 삽니까? 지금 거래량이 역대 최저치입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역대 최저치에 취등록세가 걷어들이지 않은 상황이고, 또 여기에 지방소득세도 지금 양도를 못하고 있습니다. 양도를. 양도소득세에 지방소득세가 걷어들여야지 지방자치단체 재원이 조달되는데 이게 지금 꽉 막혀있다고. 이게. 이게 막혀있는 수준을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기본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여기에 뭐 종부세 그리고 뭐 재산세 좀 더 감면해줘가지고 뭐 어, 몇, 몇천억 원 조금 손실 본다라고 해서 지방자치단체가 무너지겠습니까? 기본적인 걸 생각하시라고. 기본적인 게 뭐예요? 취등록세와 지방소득세에 대한 부분을 풀어줘야 된다. 따라서 거래세를 활성화시켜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거래세를 활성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결국에 대출을 조금씩 늘려줘야 되는 거고, 또 취등록세에 대한 중과 부분 풀어줘야 된다. 이해되십니까? 걱정할 게 없다는 얘기예요. 이 뭐, 뭐가 딜레마가 뭐가 있겠습니까? 뭐 종부세, 종부세에 대한 공시가격 재작년 수준으로 돌리는 게 재원 조달에 문제가 생긴다? 지방자치단체에 대한 재원에 문제가 생긴다? 기본적인 틀부터 바꾸십시오. 이것만 해결돼도요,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여기에 국세로 가져가는 세입 부분, 이거 반드시 줄여줘야 됩니다. 이거. 그렇게 지역 경제에 대한 확대 부분을 계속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걸 지금 늘리, 이거 지금 줄이지 않았습니다. 지금. 따라서 윤석열 정부에서는 반드시 이 세입 부분 줄여줘서 지방과 수도권의 격차를 좀 더 줄여줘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또 여기에 추가적으로 공동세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외국에서는 요즘에 다 공동세를 다 걷어들입니다. 이 공동세는 뭐냐면 국세에서 일부분 지방세로 다 포함시킨다. 공동으로. 자, 쉽게 예를 들면 이 지방소비세라는 게 있습니다. 지방소비세. 이 지방소비세는 뭐냐면 우리 이 부가가치세 있지 않습니까? 이 부가가치세가 상품의 십 퍼센트 정도가 세금을 붙여서 부가가치세로 세금을 내죠, 우리는. 자, 여기에 이 십 퍼센트가 전부 다 부가세냐? 아닙니다. 이 십 퍼센트 중에 이 부가세는요, 팔 점 구 퍼센트가 되어 있고요. 이 지방소비세에 일 점 일 퍼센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이 지방소비세 일 점 일 퍼센트 어디로 들어갑니까? 지방자치단체의 재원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따라서 이 부가세 전액 전부 다 국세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팔 점 구 퍼센트만 국세로 들어가고 나머지 일 점 일 퍼센트가 지방자치단체의 재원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따라서 이 부가가치세 이 기준을 좀 더 줄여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또는 주류세, 관세에 대한 부분 지방자치단체의 지방세로 재원 조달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또 여기에 소득세도 마찬가지죠. 이런 부분 여기에서도 조금 더 늘려주거나 또는 법인세를 늘리면 되죠. 법인세. 법인세 어떻게 됩니까? 공동세로 지방세로 다시 조금이라도 포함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디테일한 부분들을 좀 신경 써줘야 된다. 그리고 가장 가장 기본적인 건 뭐예요?
거래를 활성화시켜줘야 된다. 그럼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 뭐 지방자치단체 지금 열악하다, 재원 조달이 어렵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거래만 활성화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종부세 이거 지방세에 다 포함시켜도 됩니다. 나머지 것들을 좀 더 늘려주면 되는 거다. 늘려주면 되는 거다. 이 종부세를 지방세로 합산시켜버리면, 통합시켜버리면 어 뭐 서울 강남 지역 일대 그 강남구만 엄청나게 특혜를 받을 거다? 그거 다 공동세로 내면 돼요, 이거. 이해되십니까? 법을 다시 개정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방교부세법을 다시 개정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무튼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나오고 있는 얘기가 이 공시가격 이천이십 년 수준으로 다시 환원시키겠다. 그리고 아직 이 종부세법 시행령에 의한 지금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만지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취임한 이후에 시행령만 개정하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도 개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종부세에 대한 이런 부담도 좀 덜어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무튼 어떻게 바뀔지는 오월 달에 기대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